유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과자단 5기 김한봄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전반사에 관련된 실험인데요. 한번 확인하러 떠나볼까요?
와, 이거 봐. 여기 꽃그림이 있어. 근데 왜 물에 담겨있지? 오, 무당벌레도 있다. 예쁘다. 뭐야. 위에서 보니까 꽃그림이 안 보이잖아. 어디로 가? 뭐야, 옆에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상해. 완전 이상해. 봄아! 내가 아까 꽃을 봤는데 꽃이 사라졌어.
응? 뭐라고? 꽃이 사라진다고? 에이, 장난치지 마. 어떻게 꽃이 사라지냐? 아, 너 설마 내 책상 위에 놓여있던 그 컵에 담긴 꽃을 말하는 거야? 그건 전반사를 이용한 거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좋아, 잘 들어봐. 이제 준비물을 소개해줄게. 먼저 첫 번째로 필요한 준비물은 바로 이 지퍼백이야. 너무 크지 않은 크기로 2개 정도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 필요한 건 메모지나 포스트잇, 아니면 작은 자른 종이, 어떤 거든 상관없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종이를 준비해줘. 아, 물론 저 지퍼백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여야 해. 왜냐하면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지퍼백 안에 넣을 거거든. 세 번째로 필요한 건 물을 담은 컵이야. 여기다가 아까 너가 본 것처럼 지퍼백을 넣을 거야. 마지막으로 필요한 거. 색연필, 사인펜, 뭐든지 다 좋아. 너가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림 그리는 재료를 가지고 와주면 돼. 이제 실험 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로는 종이에 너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면 돼. 내가 뭘 그리는지 맞춰볼래? 맞아, 나는 구독 버튼을 그리기로 했어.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색칠도 예쁘게 해주면 나중에 실험할 때 더 예쁘게 보여.
두 번째는 선택사항이야. 지퍼백에도 그림을 그리는 건데, 지퍼백에다 그림을 그리면 나중에 물에 넣었을 때 이 지퍼백에 그려진 그림만 보이게 되니까 이걸 잘 생각해서 그림을 그리면 더 멋진 효과를 낼 수가 있어. 세 번째로는 지퍼백에 종이를 넣는 거야. 이것까지 했으면 이제 실험 준비가 완료됐어.
그럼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 우선 빛이란 사람의 눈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전자기파의 일종이야. 간단하게 말해서 파장이라고 생각하면 돼. 빛은 직선으로만 움직이는데 이렇게 직진하는 빛이 장애물 때문에 닿지 못하게 되는 곳이 생기면 이게 그림자가 돼. 그림자가 나타나는 이유는 빛이 직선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이야. 빛은 파도와 같이 떨림으로 전달되는데 이걸 파동이라고 해. 빛은 직진성과 파동성을 모두 가지고 있어. 파동을 전달시키는 물질을 매질이라고 하는데 공기, 물, 유리 등 다양한 물질이 매질이 될 수 있어. 이 전자기파 같은 경우에는 매질이 없어도 앞으로 이동할 수 있고 매질이 있어도 속도가 좀 느려지긴 하지만 앞으로 이동할 수가 있어. 그럼 매질이 달라진 빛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볼까? 공기와 다이아몬드의 경우를 한번 보자. 먼저 입사각이 어느 수준보다 작으면 굴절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굴절각이 이렇게 생겨. 입사각이 어느 정도에 도달하면 굴절각이 90도가 되면서 이렇게 수면과 평행하게 보이게 돼. 그 다음에 입사각이 어느 수준보다 크면 이게 굴절이 되지 않고 튕겨서 나오면서 반사각이 생기고 반사가 일어나는데 이것을 전반사라고 해. 이게 바로 우리가 이용했던 성질이야. 전반사가 일어나서 어느 순간이 되면 우리가 그렸던 그림이 눈에 보이지 않았던 거지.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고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